인간형 로봇을 정말 사람답게 보이게 하는 것은 누가 뭐래도 사람의 것과 유사한 인공피부일 텐데요. 이 인공피부는 사실 로봇 분야뿐만 아니라 의료계, 자동차, 항공, 가전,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려대학교 한창수 교수의 연구팀이 전력 공급 없이도 작동하는 무전원 초정밀 인공피부 센서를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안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압력 및 터치 센서는 의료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기술이 고도화되고 기계가 정밀화됨에 따라 고감도 센서에 대한 관심도 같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개발된 센서는 낮은 감도와 높은 구동 전력 등의 문제를 지니고 있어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고려대학교 한창수 교수 연구팀은 외부 자극에 의해 이온이 이동하면서 신호가 전달되는 원리를 이용해 별도의 에너지원 없이 구동될 수 있는 초정밀 인공피부 센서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이 개발한 이 센서는 자극에 대한 빠른 적응과 느린 적응 두 가지 신호를 동시에 측정함으로써 혈압과 심전도, 물체 표면의 특징, 점자의 구별 등 매우 정밀한 부분까지 감지 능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기술은 전원 없이 작동하는 초정밀 인공피부 센서로 이를 개발한 고려대학교 한창수 교수 연구진은 인체의 감각기관을 원형에 가깝게 모사하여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창수 교수는 이 연구는 기존 실리콘 기반 방식과 다른 새로운 패러다임의 센서라며 생체 신호 측정, 로봇 피부의 성능 개발 및 개선에 기여하고 사물 인터넷과 연계하여 무전원 고감도 sensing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하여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의의를 밝혔습니다. 특허TV 헤드라인 뉴스 안나영입니다.